경북의 작은 시골 마을, 오래된 기와집 한쪽에 방치된 창고가 있었습니다. 주인은 평생 농사를 지으며 바쁘게 살다 보니 그 창고에 무엇이 들어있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손주들이 방학을 맞아 시골집 대청소에 나섰습니다. 비닐 천막을 걷고 먼지를 털며 오래된 나무 궤짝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뚜껑은 삭아 있었고 안은 먼지로 가득했죠. 그런데 그 안에서 낡은 천에 둘둘 말린 무언가가 손에 잡혔습니다. 조심스레 풀어보니 나온 것은 검게 변색된 청동 불상 한 점. 대충 보기엔 뭔지 알 수 없는 낡은 조각상이었지만 호기심이 발동한 손주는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이거 뭔지 아시는 분? 몇 시간 후 한 박물관 관계자로부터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혹시 그 물건 조선시대 후기 청동 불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존 상태에 따라 문화재 지정도 가능합니다. 그때부터 마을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전문 감정사가 급파됐고 조사 결과 그 불상은 십칠 세기 조선 후기의 희귀 청동 불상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불상의 연꽃 좌대와 옷주름 표현이 매우 섬세했고 그 제작 기법은 지방 사찰에서도 보기 드문 고급 기술로 평가되었습니다. 추정 평가액은 최소 십억 원대. 만약 경매에 나온다면 해외 컬렉터들 사이에서 경쟁이 붙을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조용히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건 우리 가족만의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볼 수 있어야 해요. 결국 이 불상은 문화재청에 기증됐고 현재는 국립박물관 특별전시관에서 시골 창고의 기적이라는 이름으로 전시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묻습니다. 그걸 팔았으면 부자가 됐을 텐데 후회 안 해요? 하지만 가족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건 돈보다 더 큰 자부심입니다. 낡은 창고, 오래된 궤짝, 먼지 속에 잠든 한 점의 보물. 어쩌면 당신 주변에도 이런 놀라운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시간이 흘러도 빛을 잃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야기와 진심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시골집 창고나 다락방 잊고 있던 상자 속에서 작은 역사를 발견한 적이 있나요? 그 소중한 기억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까지 함께해주세요. 감사합니다.